Tell everyone you can have anything you want.
안녕하세요.
정말 멀리서 풍자님이 또 나와주셨어요.
소리 걷고 질러 풍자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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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가 많이. 아, 미안해요.
<laughs> 발버둥을 너무 쳐요. 아,
오, 언니 이거 되게 잘 나온다, 근데.
어?
엄청 잘 나와요.
어,
오, 아, 요즘에는 이런 것도 다 돼요?
어.
이건 뭐야?
이거 네이버 프리즘. 근데 얼굴이 달라졌다.
저요?
어.
아니요, 똑같아, 언니.
이거 오랜만에 봐서 그런 거 같아.
어.
눈이 많이 커져. 눈 수술.
아니, 눈 똑같아요.
눈이 왜 이렇게 되게 이쁘졌는데?
아니요, 눈 똑같아, 언니.
연예인 보는 느낌이다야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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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자님.
유명 크리에이터 풍자님 모셔봤어요.
<laughs>
그렇게 합방 해달라고 해가지고, 어?
언니가? 뭔 소리야, 언니?
뭐가?
언니가 언제 뭐 합방을 하자 그랬어.
아니, 언제?
내가 아니죠, 언니. 내가 언니 집에 간다 그랬는데 언니가 나를 안 불렀지, 그때.
연락이 없길래.
못 불렀지. 아니지, 그때 누구랑 겹쳐가지고 계속 맞다니까, 언니.
아닌데?
그러니까 프레임을 너무 씌운다, 갑자기.
아니, 몰라, 먹방 초대해주세요라고 했는데, 연락이 안 와.
집밥 먹고 싶어요, 이러지. 아, 또 너무 프레임을 씌운다.
근데 누구랑 합방을 안 하잖아, 원래.
저요?
어.
해요.
해?
불러주면 가요.
진짜? 바쁜데 언제 와? 가게까지 하는데.
아니, 한가할 때 이제 나를 잡으면 되지.
방송으로 처음 봤는데, 방송으로 알다가, 세이랑 합방하다가 풍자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. 웃긴 언니가 있다고. <laughs> 근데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.
언니가 그때 나한테 전화 왔었잖아요. 저 이렇게 유튜브 잘 되고 있을 때 언니가 나한테 전화해서 했던 말 기억 안 나요?
어. 뭐?
나 너 때문에 방송할 맛이 안 나 요즘에 막 이런 거 기억 안 나?
내가 그랬다고?
응.
언제?
너 때문에 방송하기가 싫다면서 막
친구랑 노나 풍루전 아니에요. 이거 뭐, 유언비어예요.
폭로할 거야 많지 뭐. 언니 요즘에 약간 나애교 밀던데?
심수련 느낌이. 어머. <laughs>
나 그거 보고 기가 찼어. 진짜 이 언니가 또 뭐 하는 거야 그랬더니.
어머, 나 보고 있었나 봤어.
나 언니 방송 맨날 봐요. 그리고 우리 매니저가 언니 팬이에요.
어?
그래서 부계정으로 들어가서 후원을 그렇게 하더라.
누구야?
있어 언니.
어머, 후원을 했다고? 누구지?
언니 너무 웃기대.
누굴까?
언니 그 신창원 썰에 반해가지고 매니저분이 계정이 좀 있거든요.
<laughs>
들어가서 계속 보면은 후원에 의해서 여기 있더라고 맨날.
난 나 웃기다는 사람 별로 못 봤거든.
아, 나 언니 사서도 진짜 웃겨.
너무 궁금하네요, 누굴까? 어?
마스크요? 저 지금 화장을 안 해가지고 화장이 다 지워졌을 건데.
눈이 진짜 심수련 같다.
아, 왜 그래 나애교 씨 또 이렇게 피곤하게.
어머, 눈이 진짜 심수련 같아. <laughs> 여애교예요.
아, 여애교예요 이게?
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여애교 같아요 뒤집어져.
감사합니다.
약간 같이 사는 언니잖아. 근데 언니가 약간 쥐잡듯이 잡더만 또.
엄마 아니야. 내가 뭘 잡아.
너무 쥐잡듯이 잡더만.
네 귀가 뒤집어지는 애야.
아닌데 뭐. 약간 지금도 봐봐 막 여애교 뒤집어져요. 약간 이렇게 막 기계적인 저런 칭찬. 잠깐만요 언니.
손님 또 오셨어요. 네.